할렐루야. 네, 오늘은 주목하여 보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주목하여 보라. 여러분, 혹시 일반인이 들어갈 수 있는 다이아몬드 광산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우리나라에는 없고 미국의 시골 알칸소라는 지역에 다이아몬드 공원이라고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 $10만 내면은 누구든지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까지 그 공원에서 발견된 다이아몬드 숫자가 7만 5천 개라고 합니다. 대부분 정말 아주 작은, 참깨보다 작은 그런 수준의 작은 다이아몬드였다고 해요. 그런데 몇 년 전 2020년에 한 사람이 그 공원에서 9캐럿짜리, 무려 9캐럿짜리 다이아몬드를 발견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의 나이는 그 당시 33살이었는데요. 8살 때부터 이 공원을 주기적으로 다녔다고 합니다. 예, 그 마음의 간절함이 느껴지시나요? 로또 한 번만 <laughs> 걸려라. 그런 것이죠. 그런데 매번 주기적으로 그 다이아몬드 공원을 갔지만 단 한 번도 이 참깨보다 작은 다이아몬드 조각 하나조차도 얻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날도 역시 큰 기대 없이 재미 삼아서 친구들하고 다이아몬드 공원을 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돌아다니다 보니까 어떤 약간 꺼무잡잡한 그런 작은 돌이 있는데 반짝반짝 거리길래 재밌어서 주웠대요. 그러다가 이제 공원을 나갈 때 그거를 던져버리려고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친구들이 말하는 거예요. 야, 이거 한번 감정 받아봐. 이 사람이 이제 이게 무슨 다이아몬드겠어. 이게 다이아몬드면 내 손에 장을 지진다 뭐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지만요. 아무튼 그러면서 웃으면서 이제 감정을 받으러 갔대요. 야, 이게 다이아몬드겠어? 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9캐럿짜리 다이아몬드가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예, 대박이죠. 이 다이아몬드라는 것을 알게 될 때까지 혹시 할렐루야 할 뻔하셨나요? <laughs> 예, 이 사람은 아무런 기대감도 없었어요. 그냥 매번 그랬던 것처럼 연례 행사처럼 주기적으로 습관적으로 생각 없이 그곳에 갔던 것이죠. 그리고 우연치 않게 그 작은 돌 하나를 주었을 뿐입니다. 초등학교 2학년 때부터 33살이 될 때까지 약 25년이 되는 그 나이가 될 동안 단 한 번도 발견해 본 적이 없었어요. 평소랑 똑같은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완전 인생 역전이 일어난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도 비슷한 이야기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40여 세가 된 앉은뱅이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늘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자리에 습관적으로 이 사람을 업어다 주는 사람들에 의해서 수동적으로 그 자리에 앉아서 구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자리에 앉아서 습관적으로 흐릿한 초점을 가지고 지나가는 사람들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똑같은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누가 지나갔냐면 베드로와 요한이 지나가게 된 것입니다. 앉은뱅이는요, 다른 사람에게 하던 것과 똑같이 한 푼만 주십시오 라고 구걸을 했습니다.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평생 동안 앓던 이 장애가 낫게 되었던 것이죠. 한 번도 걸어본 적 없던 자가 걷게 되고 뛰어본 적도 없는 자가 뛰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밤 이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할 때 우리 삶 가운데도 이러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 앉은뱅이와 같은 기적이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우리도 이런 기적을 삶 가운데서 누릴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예수를 주목하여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를 주목하여 바라보아야 한다. 네, 그렇습니다. 사람이 언제 가장 무력한지 아시나요? 비전이 없을 때입니다. 사람이 언제 가장 힘이 빠지냐면요, 소망을 잃어버렸을 때입니다. 이 앉은뱅이에게 다시 걷는 건 사치였어요. 바랄 수 없는 소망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바라는 건 무엇이었을까요? 감히 걷는 거였을까요? 아니죠. 그저 앉은 자리에서 하루하루 먹고 살아갈 수 있는 돈을 받는 것, 삶을 연명할 수 있는 것, 그거면 좋겠을 것입니다. 그것만으로도 감사했겠죠. 그래서 베드로가 지나갈 때 이 사람이 구했던 것은 뭐예요? 돈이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을 보면서 은과 금을 바랬던 거예요. 왜요? 늘 사람들한테 받던 게 그거거든요. 사람들한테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을 때 그 사람들이 이 사람에게 주었던 것은 돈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습관적으로 이 사람은 돈을 구했던 거예요. 돈을 통해 살았고요. 돈으로 살아갔습니다. 돈이 유일한 이 사람의 삶을 연장하는 방법이었던 것입니다.
그랬던 이 사람에게 오늘 베드로가 도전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제대로 보아라. 주목하여 보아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한번 볼까요? 3절 한 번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예. 여기 보시면 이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봤다고 나오는데요. 영어 성경에 보면은 saw라고 나옵니다. 예, 발음이 좀 죄송합니다. see의 과거형이죠. 예, 보다인데요. 이건요, 눈에 들어와서 그냥 본 겁니다. 주목해서 본 게 아니고 그냥 응시하거나 그런 게 아니고 허공을 보는데 베드로와 요한이 그 내가 보고 있는 시선에 들어온 겁니다. 얻어 걸린 거죠. 주의 깊게 보고 있던 게 아닙니다. 그리고 이어서 4절을 한번 읽어보기 원합니다. 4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예. 베드로와 요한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보라는 거예요. 주목하여 보라. 여기서 주목한다는 건요, 어떻게 나와 있냐면 look at으로 나와 있습니다. look at으로 나와 있어요. 또 NIV에는 gaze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응시해서 보는 거예요. 집중력을 갖고 보는 겁니다. 이 두 사람의 시선이 다르죠. 앉은뱅이는요, 그냥 흘러가는 대로 쳐다봤습니다. 이 사람을 본 베드로와 요한은 달랐어요. 흘러가는 대로 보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을 향해서 주목했던 거예요. 주목했습니다. 그러면서 베드로가 이 사람을 도전하는데 뭐라고 하냐면요, 우리를 보라는 거예요. 이 보라는 단어도 look at입니다. 그냥 보지 말고 집중해서 나를 지금 바라봐. 나를 집중해봐. 라고 요청합니다. 그러자 어떻게 되죠? 네, 이 사람에게 변화가 시작되기 시작합니다. 집중해서 보니까, 주목해서 보니까 변화가 시작되는 거예요. 5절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떤 변화가 시작되었냐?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봤대요. 그러니까 뭐가 생긴 거예요? 기대감이 생긴 거죠. 영어 성경에서는 expecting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기대감이 생겼어요. 바라보는 눈빛이 바뀐 거예요. 그냥 허공을 바라보던 그 시선이 집중하기 시작하니까 변화하기 시작했는데 그 마음 가운데 기대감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바라보는 눈빛이 바뀌었어요. ESV 영어 성경에 보면요, He fixed his attention on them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집중력을 그들에게 고정시켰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는 그냥 수동적으로 내가 여기 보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온 거예요. 왔기 때문에 그냥 바라본 겁니다. 그런데 이제는 능동적으로 자기의 집중력을 갖고 사도 요한과 베드로를 바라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기대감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눈빛이 바뀌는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말합니다. 우리에게 은과 금은 없어. 아니, 기대감을 갖게 해놓고 은과 금은 없다니요. 이 사람이 늘 봤던 게 뭐예요? 이 사람이 그냥 기대하고 있는 건 당연히 뭐겠어요? 늘 사람들이 던져주던 동전 아닙니까? 물질 아니겠어요? 근데 찬물을 딱 끼얹는 것이죠. 시작부터 내게 은과 금은 없다. 그러면 그 말을 듣는 순간 동시적으로 이 앉은뱅이한테는 어떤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아니, 왜 그런 거야 그러면? 뭐가 있는데 그런 마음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베드로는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은과 금은 내게 없어. 너가 늘 받았던, 늘 구걸했던, 너의 하루하루를 연명하고 이어가게 했던 그 물질은 나에게 없어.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선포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할렐루야. 그렇게 하면서 오른손을 뻗어 그 사람을 일으킬 때 그 발과 발목에 힘이 생겨서 걷게 되고 뛰게 되고 성전에 들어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기적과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시대의 교회가 잃어버린 게 무엇입니까? 은과 금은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재정도 생기고요. 선교사님도 파송하고요. 건축도 하고요. 은과 금은 생긴 것 같아요. 그러나 예수의 능력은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우리의 참 소망이 되시며 능력이 되시며 생명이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몸된 교회인 우리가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성령이 거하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은과 금이 아니라 생명이시고 능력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우리는 은과 금으로 해결하는 삶이 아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일으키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적을 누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치유받고 축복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가 성도님들 가운데 넘쳐 흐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요, 어떻게 해야 기적을 누릴 수 있는가? 어떻게 해야 삶의 변화가 일어나는가? 바로 이 상황 이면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상황을 다스리시는, 주관하시는 그 상황 이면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사도행전 3장 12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멘. 이 말씀에 보면요, 마지막에 이렇게 나옵니다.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사람들의 관심이 베드로와 요한에게 집중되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한 거야? 어떻게 기적이 일어난 거야? 마치 이런 거죠. 누가 세상에서 성공했습니다. 그러면 저 사람 노하우가 뭐래? 저 사람 방법이 뭐래? 하면서 그걸 배우려고 하는 거죠. 똑같은 겁니다. 지금 어떤 기적이 일어났어요. 변화가 시작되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 이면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는 것이 아니라 드러나 있는 것을 보기 시작합니다. 걷지 못하는 자가 걷게 되었잖아요. 기적이 일어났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을 봐야 되는데 모든 시선이 사도들에게 쏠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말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왜 이 일을 놀랍게 여기느냐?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이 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하나님의 형통하심이 우리 안에 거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바라봐야 합니까? 나를 보아서는 안 됩니다. 그 방법을 보아서는 안 됩니다. 나의 실력이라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베드로는 그 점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어요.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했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겸손하게 왜 나를 보느냐? 왜 나를 보느냐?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이러한 마음이 우리에게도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이, 특히 믿음의 성도님들 중에서 사업하시는 분들이 왜 과시하지 않겠습니까? 막 잘 돼가지고 차 바꾸고 집 사고 막 확장하고 명품 사고 이랬다가 한번 기울면 어떻게 돼요? 내가 샀던 그 모든 것들이 역풍으로 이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늘 겸손하게 살아가시는 거죠. 사업이 잘 돼도 어때요? 내가 잘나서 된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된 건 줄 알고 겸손히 살아가시는 것입니다. 저희 아버지도 사업을 하셨었어요. 한때 잘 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업이라는 게 늘 사람 생각대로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돈은 마치 밀물과 썰물처럼 내 힘이 아닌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의 붙드심으로 오기도 하고 하나님의 허락으로 떠나가기도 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청지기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맡겨주신 물질, 하나님이 맡겨주신 시간, 건강, 능력을 어떻게 쓸지 늘 고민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앉은뱅이는요, 그 기적 이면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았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베드로를 바라볼 때, 다 요한을 바라볼 때, 그들의 옷을 붙잡고 그들을 향해서 달려들 때 앉은뱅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래서 그가 걸을 수 있게 되고 뛸 수 있게 되었을 때 곧바로 향한 곳이 어디예요? 성전이었습니다. 베드로에게 고맙다 하지 않았어요. 요한에게 고맙다 하지 않았어요. 그의 발걸음은 하나님을 향해 갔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는요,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는 기적과 축복이, 성공이 어떻게 보면은 기회고 우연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신기하게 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은 무엇을 보아야 합니까? 이 사건, 이 삶 이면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금쪽 같은 내 새끼라는 육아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저도 아이가 어리기 때문에 종종 챙겨보는데요. 거기에 보면 한 케이스가 나오는데 엄마 배꼽을 계속 파는 아이가 있어요. 귀엽죠? 근데 뭐든지 반복되면 아픕니다. 엄마 배꼽에서 막 피가 나는 거예요. 왜 이렇게 집착하니? 그만해, 엄마 아파, 엄마 아파, 그만해, 그만해 하면은 애가 막 울면서 아! 아! 이러면서 계속 배꼽을 막 후벼 파려고 해요. 왜 이러나, 왜 이러나. 도저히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아니, 배꼽 파는 아이 정상인가요? 처음 들어봤습니다. 예. 계속 만지게 해달라고 집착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오은영 선생님께서 진단을 하시는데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 아이에게 필요한 건 배꼽이 아니라 엄마의 관심과 사랑이었던 거예요. 엄마가 우울증이 왔습니다. 집에서 무기력하게 있어요. TV만 봐요. 스마트폰만 해요. 아이가 수차례 불렀어요, 엄마를. 엄마 반응이 없는 거예요. 근데 배꼽을 딱 만졌더니 엄마가 움직인 거야. 그러면서 이 아이한테 화를 내든 하지 말라고 짜증을 내든 반응이 나왔어요. 그걸 사랑으로 느낀 거예요. 그때부터 이 아이는 엄마를 움직이려고 엄마의 사랑을 확인하고 싶어서 배꼽을 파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이 아이의 엄마는 몰랐어요. 얘가 왜 이러나. 이 아이의 엄마는 단순히 드러난 행동을 통해서 이 아이가 배꼽을 찾고 이거를 만지는 것 때문에 그냥 배꼽을 좀 좋아하는 특이한 내 아이인가 보다 생각했지만 사실은 뭐였어요? 이 아이가 정말로 원하고 정말로 찾았던 것은 엄마의 배꼽이 아니라 엄마의 관심, 엄마의 사랑, 엄마의 정성이었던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요, 자기에게 진짜 필요한 게 뭔지 모릅니다. 돈인 줄 알아요. 성공인 줄 압니다. 권력인 줄 압니다. 명예인 줄 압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 삶의 유일한 소망과 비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우리는 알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전파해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그거 아니라고, 왜 자꾸 배꼽을 구하냐고. 당신에게 정말 필요한 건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를 주목해야 된다. 예수를 바라보아야 된다. 예수에게 집중해야 된다. 그렇게 전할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나의 가족에게, 소중한 사람들에게 예수를 바라보자고 말할 수 있는, 또 전파해 줄 수 있는 삶의 모습으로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기적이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축복의 삶이 시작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적을 누리시고 성전 미문 밖을 벗어나 주님께 달려나가며 찬송하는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어린아이가 엄마의 배꼽을 계속해서 찾았던 것처럼 혹시 우리도 주님이 아니라 나에게 진정 필요한 것을 알지 못한 채 세상 것을 구하지는 않았는지 이 시간 돌아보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진정한 필요한 것은 예수임을 믿습니다. 오늘 이 밤에 예수를 바라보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께 집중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앉은뱅이가 일어난 기적이 우리 삶 가운데도 펼쳐질 수 있도록 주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